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증산도의 우주관을 함께할 박재관입니다. 오늘은 우주는 어떻게 변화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인간이 이 세상을 살면서 반드시 풀어야 하는 두 가지 숙제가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만약 하늘이 내려준 사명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이에 대해 명쾌하게 밝혀준 글이 있는데요. 조화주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인간을 내실 때 두 가지 신비를 깨치라는 명을 주셨습니다. 그 하나는 인간 자신에 대한 신비를 푸는 일이며, 다른 하나는 인간 삶의 무대이자 생명활동의 바탕인 하늘과 땅, 이 대자연의 신비를 규명하는 것입니다. 인간인 나의 신비와 천지, 우주의 신비를 밝히는 것인데요. 과연 인간이라면 누구도 풀어야 하는 이 두 가지 숙제인 나와 우주의 신비를 밝히는 해답, 솔루션은 어디에 있을까요? 이 모든 의문은 우주의 창조와 변화의 섭리, 즉 참이치, 진리를 알 때만이 명쾌하게 밝혀질 것입니다. 따라서 우주의 신비를 밝히는 첫 번째 스텝은 우주는 어떻게 탄생했는가 하는 우주의 창조의 원리와 우주는 어떻게 변화하는가 하는 우주의 이 변화의 이치를 아는 것에서 출발해야 할 것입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이론 물리학자인 아인슈타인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신이 어떤 원리에 기초해서 이 세계를 창조했는지 알고 싶다. 그 외의 것은 하찮은 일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 신이 우주를 창조한 원리, 이것을 종교적인 언어로는 하나님의 이 섭리라고 하는데요. 즉 과학과 이 철학에서 밝히고자 했던 우주 변화의 원리를 아는 것이 일생일대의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우주 창조 원리와 변화의 섭리는 어떻게 될까요? 증산도의 상제님께서는 이 우주 창조의 원리와 변화의 섭리에 대해서 아주 명쾌하게 밝혀주셨는데요. 우주의 영원한 근본 질서, 우주의 제일의 근본 법칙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생장염장 사의를 쓰나니 이것이 곧 무위이완이라. 해와 달이 나의 명을 받들어 운행하나니 하늘이 이치를 벗어나면 아무것도 있을 수 없느니라.
내가 천지를 주재하여 다스리되 이 생장염장의 이치를 쓰나니 이것을 일러 무위하라 하느니라. 생장염장의 이치, 이것이 우주의 제일의 법칙, 영원한 근본 변화 법칙입니다. 자, 그러면 이 생장염장이란 무슨 뜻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문자적인 의미로 살펴보면 생은 날생자로 탄생을 의미합니다. 장은 길장자로 성장을 의미합니다. 염은 거둘염자로 수렴, 추수의 의미가 있습니다. 장은 감출장자로 폐장, 휴식의 의미가 있습니다. 즉 생장염장은 탄생, 성장, 수렴, 폐장 네 마디로 순환하는 우주의 영원한 근본 질서를 말합니다. 그러면 이 생장염장의 이치가 이 자연의 변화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드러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지구 일년의 이 초목의 변화를 보면 아주 쉽게 이해가 되는데요. 먼저 봄이 되면 오행의 목기운이 발동하여서 대지를 뚫고 새싹이 돋아납니다. 이것이 바로 생입니다. 그 다음에 여름에는 화기운을 받아서 줄기가 사방으로 뻗고 아주 무성하게 자랍니다. 이것이 장입니다. 그리고 가을이 되면 금기운이 이렇게 작용해서 낙엽이 지면서 열매를 맺습니다. 이것이 염입니다. 그리고 이제 겨울이 되면 수기운으로 돌아가서 다음 봄을 기다리며 씨를 저장하고 휴식을 취합니다. 이것이 장입니다. 오행에서 목화 금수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순서대로 작용하는데요. 그 중앙에 있는 토는 목화 금수 기운이 순환할 때 변화의 마디에서 조화롭게 중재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루도 이 생장염장, 아침, 점심, 저녁, 밤 네 마디로 이 순환을 합니다. 먼저 이 생의 시간대 아침이 되면 잠자리에서 일어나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장, 낮에는 일터에 나가 아주 열심히 일을 합니다. 염, 저녁이 되면 집으로 돌아와 하루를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 밤이 되면 내일을 위해서 휴식을 합니다. 그리고 인간의 한평생 삶의 모습도 생장염장의 이치에 따라 흘러갑니다. 먼저 생, 인생의 봄철 유아기는 봄의 새싹처럼 아주 여리며 보이는 모든 것에 대해서 수없이 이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고 장, 인생의 여름철 청년기는 활동력이 가장 왕성합니다.
그리고 염, 인생의 가을철, 장년기에는 가정에서 가장의 역할을 하고 사회에서도 지도층 역할, 핵심 역할을 하는 인생의 아주 절정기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 인생의 겨울철, 노년기가 되면 인생을 정리하고 죽음을 준비합니다. 정리하면 인간 삶의 기본 단위인 하루도, 자연의 이 초목의 변화도, 인간의 일생도 이 생장, 염장의 이치, 탄생, 성장, 수렴, 이 폐장 네 마디로 순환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생장염장은 우주의 제일의 법칙, 영원한 근본 변화 법칙이기 때문에 우주의 이 모든 변화는 생장, 염장의 이치, 생장, 염장을 근본 틀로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생장, 염장의 이치가 역천불변하는, 하늘이 변한다 하더라도 다시 바뀔 수 없는 절대적인 원리라는 증산도의 태상종도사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천지라는 것은 입법이 있어서 그 정해진 대로 둥글어간다. 천지의 입법은 생장, 염장이다. 봄에는 물건을 내고 여름에는 기르고 가을에는 봄에 물건 내서 여름철에 기른 그 진액을 전부 뽑아 모아서 통일, 성숙을 시켜서 알맹이를 맺는다. 그리고서 겨울에는 폐장을 하고 새 봄이 되면 다시 새싹을 낸다. 이것은 역천불변하는, 하늘이 변한다라도 다시 바뀔 수 없는 절대적인 원리다. 우주를 관통하는 시간 질서, 우주 변화의 근본 입법이 곧 생장염장이라는 증산도의 종도사님 말씀을 또 묵상해 보겠습니다. 하루의 낮과 밤, 그리고 지구 일년과 일생, 우주를 관통하는 시간 질서, 우주 변화의 근본 입법이 곧 생장염장이다. 하늘과 땅, 인간과 신명, 역사와 문명, 극미의 원자와 극대의 우주, 그리고 인생의 섭리에 대한 모든 것을 이 생장염장의 틀로 설명을 한다. 이것을 알기 쉽게 얘기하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사계절의 변화다. 만약 상제님이 우주에 계시지 않으면 우주의 봄, 여름에 내어 기른 인간을 가을철에 성숙된 인간으로 새롭게 탄생시킬 수 없습니다. 다행히 우주에는 상제님이 계시고 인간으로 강세하심으로써 인류는 진리의 뿌리를 찾게 되고 가을철에 우주의 대통일 문화를 열게 되었습니다. 상제님이 계셔야만 자연의 입법도 그 뜻을 이룬다.
이것이 상제님이 꼭 존재하셔야만 하는 우주의 핵심이자 결론입니다. 사실 천지가 인간을 내고 길러 성숙을 시키는 더 큰 시간의 주기인 우주 일 년이 있습니다. 우주 일 년은 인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총체적으로 알 수 있는 진리의 열매로 동방 일만 년 이 우주간 공부의 최종 결론인데요. 인류는 우주의 봄에 태어나서 여름철까지 성장을 하면서 살아왔고, 이제 인류는 우주의 가을로 들어서는 대전환기에 와 있습니다. 즉 지금은 우주의 여름에서 가을로 들어서는 하추교역기, 우주의 가을 대개벽기입니다. 영국의 저명한 예술평론가이자 작가였던 존 러스킨은 이런 명언을 남겼습니다. 진리에 대한 탐구가 시작되는 곳에서 언제나 인생이 시작되는 것이다. 진리에 대한 탐구가 멎으면 인생도 멎어버리는 것이다. 진리에 대한 탐구, 그것이 진정한 인생의 시작점인데요. 오늘 이 시간은 인간과 우주의 신비를 풀 수 있는 참 이치인 생장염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도 꼭 가야 하는 길, 나를 성숙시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이며 밝은 길인 참 진리의 길, 도에 한 걸음 나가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